안녕하세요. 꾸기골프의 조경국 프로입니다. 오늘은 스윙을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테이크어웨이 동작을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데요. 테이크어웨이 동작은 정말 중요한데요. 테이크어웨이를 정확히 해야지만 백스윙을 잘 올릴 수 있고 좋은 다운스윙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테이크어웨이는 이 헤드가, 이 클럽 헤드가 올라갈 때 닫아서 올라갈 수 있어야 해요. 쉽게 얘기하면은 공을 바라보면서 올라갈 수 있어야 하는데요. 만약에 공을 바라보지 못하고 헤드가 이렇게 열리게 되면은 일단은 공을 잘 치기가 정말 힘들어요. 헤드가 열리면 좋은 백스윙 탑을 만들지 못하고 이렇게 헤드가 머리 쪽으로 가거나 손목이 접히는 cupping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손목이 이제 cupping이 되면은 다운스윙 때 헤드가 열려 내려오기 때문에 생크나 슬라이스를 많이 유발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테이크어웨이를 정말 헤드를 닫아두는 법을 정말 많이 강조하는데요. 헤드를 닫아둘 수 있어야지만 헤드를 위로 들 수 있습니다. 헤드가 만약에 이렇게 열려 있다면 위로 들 수 있을까요? 헤드가 열려 있다면 위로 들지 못하고 뒤로 들게 돼요. 만약에 뒤로 들게 되면은 이렇게 머리 쪽으로 하는 백스윙 탑이 나오면서 공이 잘 안 맞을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테이크어웨이에서 헤드는 꼭 닫아서 올라가는 것을 많이 강조합니다. 헤드는 닫아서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공을 바라본 상태에서 이 왼손목, 이 왼손등이랑 왼쪽 팔꿈치가 회전하지 않고 그대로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도착했을 때 허리쯤 왔을 때 손보다 헤드는 약간 앞쪽에 있어야 되고 저희의 페이스면은 공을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한 번만 더 보실게요. 보면은 페이스면이 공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올라가 줘야 돼요. 이렇게 헤드가 닫혀서 올라가는 사람만 헤드를 높이 들면서 좋은 백스윙 탑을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요. 이렇게 높이 들어와야지만, 이런 식으로 높이 잘 들어 올려야지만 헤드를 이제 손등을 조금 닫아주면서 수직으로 내릴 수가 있어요. 이때도 보시면 헤드는 공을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즉 테이크어웨이 때도 공을 바라보고 있어야 되고 백스윙을 올린 다음에 다운스윙을 내려왔을 때도 헤드는 공 쪽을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도 이렇게 열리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만약에 탑이 닫혀 있다면은 이렇게 열리지는 않고요. 백스윙 탑이 잘 닫혀 있다면 헤드는 닫혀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닫혀 내려왔을 때 몸이 막히면 훅이 날 수가 있는데 왼쪽 엉덩이가 뒤로 잘 빠져준다면 헤드는 스퀘어로 맞을 거예요. 한 번 더 보시면 테이크어웨이는 절대 열려서는 안 되고 테이크어웨이는 약간 닫는다는 느낌으로 가줘야 돼요. 네, 여기서 만약에 안 닫히는 경우를 보면은 손목이 빨리 돌아간다거나 아니면은 테이크어웨이를 손으로만 드는 경우, 이렇게 테이크어웨이를 손으로만 올리다 보면은 헤드가 몸에서 떨어지면서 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두 가지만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내가 손으로만 들지 말 것, 그리고 배꼽과 손의 간격을 멀어지지 말 것, 요 두 가지만 조심해서 헤드를 움직여 볼게요. 멀어지지 않고 너무 멀리 빼면 안 돼요. 멀리 빼면 안 되고 손만 움직여서도 안 돼요. 최대한 엉덩이를 뒤로 움직이면서 헤드 페이스면이 그대로. 네, 만약에 어렵다면 이 동작만 계속 연습해 주세요. 페이스면이 계속 공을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한 번 더 보면은 공을 바라보면서 그대로 이렇게, 네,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대로 오면서 공도 한번 맞춰봐도 됩니다. 네, 페이스맨이 공을 바라보면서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공을 쳐보고, 네, 확실히 이런 식으로 치다 보면은 페이스 컨트롤도 가능하게 될 거예요. 네, 확실히 페이스를 스퀘어로 맞출 수 있고, 만약에 헤드가 일찍 열린다면은 여기서 공을 치면은 이렇게 돌리지 않는 이상 잘 칠 수가 없어요. 돌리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이렇게 만약에 헤드가 열려 있다면 네, 이런 식으로 심한 생크나 슬라이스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골프를 배웠다면은 이 테이크어웨이 동작을 정말 제일 많이 연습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테이크어웨이 동작을 제일 많이 연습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닫는 연습, 이렇게 닫아주는 연습, 그 다음에는 위로 드는 연습, 그 다음에는 또다시 살짝 왼손을 말아줘서 여기서도 닫아주고, 만약에 마는 게 어렵다면은 닫아 올린 상태에서 그대로 내리면은 좀 쉽게 닫힐 거예요. 닫아 올린 상태에서 그대로 위로 들고 그 다음에 살살 가볍게 떨어뜨리다 보면은 이렇게 약간 닫혀 내려올 거예요. 한 번 더 보시면 이렇게 닫아 올라가다가 위로 들고 그대로 뒤로 내려와 주고, 이런 식으로 확실히, 확실히 이런 식으로 치면은 컨택하기도 쉽고 공을 원하는 방향으로 보내기도 쉽습니다. 그리고 드로우 구질을 만들기도 굉장히 쉽고요. 한 번 더 보시면 일단은 뒤로 둘러 내려오는 게 어렵다면은 헤드를 닫는 연습만 많이 해주세요. 헤드를 계속 닫아주고, 또 보시면 닫아주고 그대로 몸 돌려보고, 네, 잘 맞든 안 맞든 계속 닫아주고 돌려보세요. 또 서서 이렇게 닫아놓고 몸 돌아보고, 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다 보면은 테이크어웨이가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일단은 열리는 순간 골프를 잘 치기 어렵다는 것만 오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드레스를 잘 서서 테이크어웨이 하고 그대로 조금 더 올라가 보고, 여기서도 몸이 돌면서 공을 쳐보고 그냥 몸만 돌면 돼요. 네, 그러면은 공이 알아서 잘 맞을 거예요. 그대로 닫아 들어서 그대로 몸만 턴해보고, 네, 충분히 이런 식으로 연습한다면 잘 칠 수 있습니다. 일단 테이크어웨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백스윙 탑보다 더 중요한 게 테이크어웨이예요. 이렇게 닫아들고 그거를 그대로 높이 들고 내려올 때도 이 느낌 그대로 닫아서 아래로 내려주고, 이때 페이스가 공을 보고 있고 그대로 몸이 돌면서 임팩트. 네. 좋은 스윙의 시작은, 좋은 스윙의 시작은 무조건 테이크어웨이부터 시작합니다. 좋은 스윙의 시작은 테이크어웨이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음, 내가 만약에 헤드가 열린다면은 오늘 내용을 참고해서 테이크어웨이를 꼭 연습해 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헤드를 닫고 그대로 밀고 살짝 말아서 아래로 내려주고 그 다음 몸이 돌면서 임팩트. 네, 한번 쳐보겠습니다. 습니다. 헤드를 닫아서 헤드를 닫아서 그대로 닫아들고 가볍게 내려보고, 네, 확실히 닫았을 때가 감도 좋고 공도 원하는 방향으로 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테이크어웨이를 집중적으로 가르쳐 드렸는데요. 혹시 내가 만약에 테이크어웨이에서 헤드가 많이 열린다면은 무조건 헤드를 닫는 연습부터 진행해 주세요. 네, 연습장에서 영상을 분석할 때 헤드가 이렇게 만약에 열린다면은 분명히 이렇게 낮게 들리면서 머리 쪽으로 헤드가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에 내가 헤드가 열리고 이런 식으로 백스윙 탑이 만들어진다면 일단은 가장 먼저 테이크어웨이부터 교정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헤드만 닫아서 올라가야 됩니다. 헤드가 절대 열려서는 안 됩니다. 오늘 내용의 핵심은 테이크어웨이 때 헤드를 닫아두는 느낌. 네, 이 동작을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오늘 영상의 핵심은 테이크어웨이 동작이고요. 만약에 헤드가 많이 열린다면은 제가 오늘 보여드린 것처럼 헤드를 닫아서 올린다면 스윙이 많이 좋아지실 겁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 영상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